됐어요.
오, 좋다. 아이, 파? 이거 좋다.
오.
Good shot. 아. Good shot.
Good shot.
진짜 오늘 힘든 라운딩이었습니다. 오늘 힘든 라운딩이었습니다.
레스온이요. 장브라더스. 아, 야야야. 에임이 글로 가 있어.
어이씨.
야야야야야. 에헤이. 야야야야야. 나갔어. 네, 거기. 너 내가 피로 하라고 했지? 해봐야 돼. 우리 처음엔 해저드잖아.
너 때문에 이렇게.
<laughs> 왜 또 쟤, 왜 핑계야 또.
아, 진짜 오늘 힘든 라운딩이었습니다. 아, 요 근래 계속 잘 맞았는데 반성하는 하루가 됐습니다. 앞으로 좀 더 반성하면서 하겠습니다. 아이고!